저희 신령님은 하루를 초를 키든 삼 일을 초를 키든 살아있는 초를 키드리라고 해요.
음, 음,
사월 초파일 날. 그래서 어, 항상 어, 사월 초파일 되면은 어, 경남 산청 지리산 천왕 할머니 앞에 가서 초발원을 해요.
네. 아,
어, 삼 일 초를 켜드려요. 삼 일 초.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효령 선생님께서 어, 사월 초파일을 맞이해서 우리 시- 신령님의 원력을 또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요.
응, 응, 응. 네, 네. 우리 신령님은요, 이 전기불, 등불을 이렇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정성이 들어가지 않았다 생각하셔서 이 등 달아갖고 이게 뭐 이게 이름 써갖고 달아놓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등은 이거 그냥 모양으로 해놓은 거예요.
음,
이름 써놓은 거 하나도 없잖아요.
인테리어네요.
인테리어예요. 이거는 하나의 인테리어야.
<laughs> 음,
어. 근데 저희 신령님은 하루를 초를 키든 삼 일을 초를 키든 살아있는 초를 키드리라고 해요.
음,
사월 초파일 날.
음,
그래서 어, 항상 어, 사월 초파일 되면은 어, 경남 산청 지리산 천왕 할머니 앞에 가서 초발원을 해요.
네. 아,
어, 삼 일 초를 켜드려요. 삼 일 초. 이거는 이제 일 인당 이분들도 십만 원입니다.
음,
십만 원이고요. 이 초발원 함으로써 내가 업장도 소멸이 되고 내가 한 해에 내가 어, 불을 밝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한마디로 말해서 어, 초를 이렇게 밝힘으로써 내 앞에 하나께 비춰서 내가 가는 길을 막지 않고 내가 열심히 달려갈 수 있게끔.
음,
응? 그래서 초발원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령님께서는 우리 이렇게 등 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이 전기불로 다는 게 뭔 정성이냐?
음,
응? 뭔 정성이냐? 어? 살아있는 초를 켜야 정성이지.
음,
어? 그거 참 피곤해. 남들은 등도 많이 달더만, 어? 근데 나는 못 달게 하니까 그게 피곤해.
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내가 물어봐. 왜 나는 피곤하게 만드냐고.
음,
어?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하신 말씀이, 한 사람을 빌어도 줘도 네 정성이 들어가고 내 원력이 들어가야지 그 사람들 성불 볼 수 있는 거지.
음, 음,
그냥 전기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 뭔 소용있냐?
음,
어?
선생님, 혹시 그러면 그 지리산 천황할머니로 가시는, 굳이 글로 가시는 이유가 있나요?
응. 천왕 지리산 경남 산청 지리산 천황할머니 앞에 가는 경우는 거기는 초를 킬 때가 많아요.
음,
어, 초 킬 이 자리가 많아요.
음, 음,
어, 그래서 거기를 잡은 거예요.
음,
그리고 천황 할머니는 여산신이에요. 여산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황 할머니가. 여산신이라 거기는 할머니는 모찌떡을 좋아하세요.
음,
모찌떡 아니면 인절미 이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모찌떡이나 인절미를 해갖고 가고 상을 차리고 그 앞에서 상을 차리고 초발원을 다 이렇게 다 켜갖고 그것도 다 찍어서 보내드려요.
음, 음.
카톡으로. 이 문자로 보내니까 사백이 넘으면 보, 저거, 저거 뭐야, 보이스피싱으로 또 그게, 그게 되더라고.
중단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안, 그게. 그래서 카톡으로 보내요.
음,
카톡이 없는 분한테는 그냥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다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음, 음.
그러니까 일 인당 십만 원이고요. 많은 접수 바라겠습니다.
며칠까지 접수 받으시는 거예요?
어, 이제 양력으로는 오월 오일이고요.
네,
음력으로는 사월 팔일이잖아요. 사월 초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제 육 일까지.
음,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이제 양력으로는 오월 삼일까지 받는 거예요. 오월 삼일까지.
음.
어, 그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청혜신당 효령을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그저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